우리 일상 속 어디에나 모임은 존재합니다. 운동, 친목, 그리고 종교 등등 다양한 유형의 모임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비키니시티에서는 어떨까요? 오늘은 비키니시티에 존재하는 모임들은 무엇이 있는지 유형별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유형, 터프한 녀석들. 방울공격대. 비키니시티를 떠났던 스폰지밥이 우연히 도착하게 된 뉴켈프시티. 삭막하고 허전한 이 도시는 알고 보니 방울공격대에게 점령당한 상황이었습니다. 방울을 부는 자가 있다면 리듬을 타면서 등장하고 곧바로 두들겨 패버리는 못된 양아치들이죠. 얘네한테는 그냥 방울 자체가 혐오 대상이기 때문에 방울을 부는 행위를 막고자 이런 짓거리를 하고 다닙니다. 이른바 방울통지관이라고나 할까요? 그래서 누가 방울을 분다고 하면 모두 겁을 먹고 도망치기 바쁘죠. 스폰지밥도 방울 부는 것 때문에 깡패들에게 붙잡혔으나 겨우 탈출을 하였고 오히려 방울을 이용해 깡패들을 가둔 뒤 저 멀리 보내버리게 됩니다. 그로 인해 스폰지밥은 뉴켈프시티의 평화를 되찾은 영웅이 되었고 도시를 대표하는 시장으로 임명되기까지 하였죠. 원래 시장의 말에 의하면 방울공격대는 무려 이십 년간 도시를 장악했었는데 그 누구도 해결하지 못했었다고 합니다. 이 양아치들은 방울을 막으려다 오히려 방울에게 당해버린 신세가 됐네요. 과격한 삼총사. 극한의 스포츠만을 추구하는 과격한 삼총사가 있습니다. 이름에 걸맞게 삼총사가 스포츠를 즐기는 방법은 매우 위험합니다. 충돌과 폭발은 기본이며 심각한 부상을 입을 수도 있는 수준이니까요. 삼총사 멤버 중 나이 지긋한 몰할머니라고 있는데 이 할머니는 제정신이 아닙니다. 스폰지밥 뚱이에게 익스트림 스포츠란 이런 것이라며 일부러 압축기에 눌린 뒤 멀쩡히 살아남는 할머니이기 때문이죠. 그런 삼총사를 보고 친구들도 극한 스포츠에 도전합니다. 하지만 삼총사와 뚱이 생각하는 극한 스포츠의 기준은 서로 달랐기에 여러가지 우스꽝스러운 상황이 계속 벌어지고 맙니다. 이윽고 삼총사는 스폰지밥이 주장하는 익스트림 스포츠인 해파리 사냥에 도전합니다. 하지만 사냥이 과격한 만큼 마찬가지로 삼총사 모두 해파리에게 공격당해 큰 부상을 입었는데요. 자신들이 하던 스포츠와는 차원이 달랐지만 해파리 사냥은 그들에게 좋은 인상을 줬는지 이것만큼은 익스트림 스포츠로 인정하게 되었죠. 중요한 건 방식이 아니라 얼마나 즐기고 열정적으로 임하느냐인 것 같습니다. 참고로 삼총사 중 이 새우의 성우는 미국 스턴트 코미디 프로그램인 잭애스의 출연자 조니 녹스빌이 맡았다고 합니다. 실제 영문판 캐릭터 이름은 조니 크릴로 이름도 비슷하죠. 독사군단. 독사군단은 비키니시티를 쑥대밭으로 만들어버릴 수도 있는 무시무시한 폭주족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도시로 다가오는 독사군단을 대항하기 위해 스폰지밥과 뚱이도 터프한 악동 모임을 꾸립니다. 그저 애송이 모임일 뿐이라는 사실은 본인들은 알지 못한 채 말이죠. 막상 독사군단이 비키니시티에 도착하니 뚱이는 겁에 질려 달아나고 괜히 호들갑 떨은 징징이 때문에 손님들까지 겁에 질려 식당은 난장판이 됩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그들은 독사가 아닌 신사군단이었으며 그저 라이딩을 취미로 즐기는 모임일 뿐이었죠. 특이하게도 회원들의 연령대가 높고 비키니시티 대표 동네북인 안경잡이 할아버지가 회원이라는 것이죠. 복장과 오토바이 때문인지 이미지가 조금은 달라 보이지 않나요?
상어떼와 빨판들. 험악한 와꾸의 상어떼들과 그들의 라이벌인 빨판들입니다. 겉모습만 보면 두 집단 모두 방울공격대와 비슷한 불량배처럼 보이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퇴근 시간에 혼자 청소하며 춤을 추던 스폰지밥이 상어떼의 눈에 띄어 스폰지밥은 얼떨결에 모임에 가입하게 됐는데요. 하지만 시민들이 상어떼를 보고 놀라거나 나이트클럽에서 소란을 피운 사건 때문에 입국컷을 당하기도 하고 빨판들이라는 다른 집단과 험악한 분위기 조성 및 싸움을 말리는 경찰이 등장하는 등 이러한 상황 때문에 스폰지밥은 그들을 나쁜 집단으로 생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상어떼가 빨판들과 결단을 짓자고 한 그날 밤, 알고 보니 그들은 모두 댄스 공연단으로서 지금껏 최고의 댄서를 가리는 경쟁을 하고 있던 것이었죠. 특히 상어떼는 나쁜 남자 컨셉이라서 그런지 소녀 팬들도 많습니다. 아무튼 현장에서 곧바로 댄스 대결이 펼쳐졌고 뜬금없이 경찰과 정부요원들까지 개입해 춤을 추기 시작합니다. 무슨 스우파인가요? 디제이는 핑핑이, 심판은 집게사장인 것도 어이가 없습니다. 어쨌든 댄스 대결은 역시나 주인공 버프를 받은 스폰지밥의 하드 캐리 덕분에 상어떼가 우승을 가져가게 됐죠. 진짜 신사군단, 상어떼, 빨판들을 보니까 시민들을 패고 다니는 방울공격대가 더욱 쓰레기 집단임이 느껴집니다. 난폭한 무리들. 시즌삼 겁쟁이 출입금지편에 나왔던 사나이 클럽을 기억하시나요? 이 클럽은 시즌 십삼에서 짭짤한 찜통으로 번역되어 재등장합니다. 힘 좀 쓴다 하는 녀석들이 모여 친목을 다지는 주점인데요. 뭔가 평범함이 불법이 된 듯한 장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들이 즐겨 먹는 음식은 무려 못이 박힌 벽돌 플러스 자동차 오일로 만들어진 샌드위치죠. 젠킨스 할아버지가 처묵하던 유령 샌드위치만큼 최악입니다. 놀랍게도 퍼프 선생님도 이곳을 종종 방문합니다. 그녀의 별명은 빵빵한 퍼프로서 클럽 내에서 강한 존재로 자리매김하고 있었죠. 아무튼 이곳을 방문하는 자들은 대체로 험악하고 덩치가 큽니다. 다른 양아치 무리가 들이닥쳐 싸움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만 물론 방울공격대같이 쓰레기들은 아니고 말 그대로 힘은 센 녀석들끼리의 동네 친목 모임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두 번째 유형, 바보 모임, 텅 빈 머리 협회. 오늘 영상에 언급되는 것들 중 가장 최악입니다. 뚱이왈 머리를 텅 비우고 신나게 노는 모임이라고 하는데 막상 보면 그냥 약반자들의 모임 같습니다. 입장 시에는 뇌를 꺼내 카운터에 맡기는 게 규칙이고요. 이후엔 아무런 제약 없이 그냥 본능대로 놀면 됩니다. 때마침 그날은 신입 스폰지밥을 위한 신고식이 치루어졌는데 말 그대로 더러웠습니다. 먼저 회원들이 침을 모아 유리병을 가득 채운 뒤 스폰지밥에게 건넵니다. 회원들은 마시라고 소리쳤고 스폰지밥은 이를 다 마셔버렸지만 알고 보니 마셔야 할 것은 침이 아니고 뒤에 있던 레모네이드였죠. 협회는 매일 회원들의 침을 보관한다는 규칙이 있었기에 이런 이벤트를 진행한 것이었고 괜히 침을 원샷 때린 스폰지밥만 억울한 상황입니다. 또한 협회에서는 공동체의 발전을 위해 얼간이 봉사단이라는 이름으로 자원봉사를 한다고 했는데요. 근데 말만 이렇지 정작 하는 짓은 가관입니다. 볼링장, 체육관도 모자라 심지어 거리에서 시설물 파괴 및 시민들에게 역대급 피해를 끼치기 때문입니다. 스폰지밥은 텅 빈 머리 협회와 맞지 않는다고 생각하여 이곳을 탈퇴하고 얼간이 봉사단에 의해 어지럽힌 현장을 수습하러 갑니다. 그런데 웬걸 텅 빈 머리 협회 뒤치다꺼리 모임이라는 게 있었고 회원인 다람이가 도시를 청소하고 있었죠. 진짜 한숨만 나오는 잉여 모임 아닌가요?
세 번째 유형, 종교, 오징어 비밀협회. 오늘따라 기분이 유독 좋은 징징이. 그 이유는 매달 한 번씩 오징어들의 모임에 참가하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이래 보여도 무려 수천 년 넘게 유지된 협회이고요. 복장도 그렇고 서로 형제라고 부르는 것을 보니 마치 그들만의 오징어 교인 듯합니다. 새로운 형제를 위한 의식으로는 전기뱀장어에게 물리는 것인데 많이 아파 보였습니다. 그런데 하필 징징이를 미행했던 친구들이 대놓고 협회 건물에 들어왔고 성스러운 장소를 더럽힌 책임으로 자연스레 징징이는 협회에서 쫓겨나고 말았죠. 이후 상실감에 빠진 징징이를 위해 친구들이 즉석에서 협회를 꾸리는데요. 물론 아무 의미도 없고 오히려 더 징징이를 빡치게 만들었습니다. 이를 본 스폰지밥은 징징이를 오징어 협회에 복귀시키기 위해 아주 기발한 아이디어를 냅니다. 스뚱이 양말을 이용해 거대 뱀장어로 변장한 뒤 회원들을 공격하면 징징이가 나타나 뱀장어를 물리치고 영웅이 되어 다시 협회에 들어가도록 하는 작전이었죠. 다행히 작전은 기가 막히게 성공적이었으나 이 바보 녀석들이 또 대놓고 변장을 해제한 뒤 성공 축하를 하는 바람에 또다시 쫓겨나고 말았네요. 영구제명이 되어도 할 말이 없습니다. 마법의 소라고동. 언뜻 보면 쓸모없는 장난감 같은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만약 우리가 드넓은 숲에 갇혀버렸다면 별다른 행동은 할 필요 없죠. 그저 소라고동을 꺼내어 질문을 하고 답변을 따르기만 하면 모든 일이 술술 풀리기 때문인데요. 이런 특징 때문에 회원들은 소라고동을 신격화하게 되고 마치 소라고동교 같은 종교가 되어버립니다. 실제로 숲을 빠져나가려고 이리저리 뛰어다니며 진땀을 뺀 징징이와 달리 소라고동의 말만 듣고 가만히 있던 스뚱에게 맛있는 음식들이 떨어지게 되어 배고픔을 달랠 수 있었죠. 그런데 소라고동 씨도 자아가 있는 게 확실한 것 같습니다. 멍청한 장난감이라며 마냥 욕했던 징징이에게는 아무런 음식도 먹지 말라 하고 그냥 굶으라고 답합니다. 그러던 와중 어느 탐험가가 그들을 발견했는데 알고 보니 그도 소라고동 클럽 회원이자 숲에 조난자들이 있으니 구하러 가라는 명령을 받고 온 것이었는데요. 마찬가지로 소라고동 역시 그저 가만히 있으라는 답변을 하고 또다시 침묵의 시간이 이어지게 되죠. 이런 절망적인 상황에서 결국 징징이도 소라고동님의 신자가 되기로 합니다. 네 번째 유형, 엉뚱한 모임, 구두쇠 집단. 짠돌이 집게들 사이에서 형성된 일종의 짠돌이 커뮤니티가 있습니다. 그들은 한 곳에 모여 어떻게 하면 더욱 짠돌이로 살 수 있는가를 회의합니다. 회의가 끝나면 최고의 짠돌이를 선정하여 상을 준다고 합니다. 때마침 수상 후보자로 지명된 집게는 스폰지밥과 함께 행사장으로 출발합니다. 시작부터 예사롭지 않게 자기는 우편에 몸을 싣고 와서 이동 비용으로 겨우 일 센트만 소비했다며 왕소금이라는 것을 어필하죠. 집게랑 똑같은 구두쇠만 모여있어 이런 행동에 환영을 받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최고의 짠돌이를 고르려면 그들이 어떤 짠돌스러운 짓을 했는지 알아야겠죠. 집게사장은 손님들이 한 발자국 내디딜 때마다 일 달러씩 돈을 뜯어내기, 편의점을 운영하는 다른 짠돌이는 손님이 들고 온 과자를 무려 세 번이나 스캔하여 가격을 더 받아먹기, 또 다른 짠돌이는 사용된 휴지를 연결하여 손님들이 재사용하게 만들기, 이렇게 최강 짠돌이 수상 후보들은 보시다시피 만만치 않습니다. 위기감을 느낀 집게는 스폰지밥에게 자신의 짠돌스러움을 어필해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러나 선의의 거짓말조차 못하는 때문에 집게는 결국 후보에서 탈락되고 맙니다. 이렇게 집에 가려는 찰나 뭔 바람이 들었는지 이들은 호텔 비품은 물론 아예 호텔 방을 훔치기로 작정합니다. 그런데 웬걸 이런 행동 덕분에 집게는 오히려 올해 최고 짠돌이로 선정될 수 있었죠. 구두쇠 녀석들 때문에 괜히 호텔 측만 날벼락을 맞았네요. 모왕몽파. 광선맨과 악마방울 그리고 조개소년이 모여 만든 악당무리 바로 모왕몽파입니다. 자기를 어린아이 취급하는 친구들 때문에 화난 조개소년과 악당들이 연합한 패거리고 남의 집을 벨튀하거나 이유 없이 놀리기 등을 자행하는 골칫덩어리들입니다. 이 무리에 대항하기 위해 인어맨과 친구들이 와장창 특공대를 결성했고 그들의 결투가 시작됩니다. 하지만 어땠나요? 와장창 특공대는 그야말로 오합지졸이었고 손 하나 까딱하지 않은 모왕몽파가 전투에서 승리하고 말죠. 하지만 조개소년은 감정의 변화가 있었는지 쓰러진 인어맨을 일으켜줍니다. 둘은 화해 악수를 하였고 조개소년은 더 이상 악당 행세는 하지 않기로 하죠. 모왕몽파 역시 해체되어 악마방울과 광선맨은 콩밥 먹으러 들어갔습니다. 그래도 벨튀 및 놀리기 정도면 악당치고는 매우 건전한 무리였네요. 스폰지밥을 미워하는 자들의 모임. 스폰지밥 만행의 피해자들 모임으로서 멤버는 우체부 아저씨, 버블베스, 퍼프 선생님, 플랑크톤, 그리고 징징이입니다. 모임 장소는 징징이 집으로 서로 스폰지밥 때문에 어떤 피해를 입었는지 이야기를 나누며 힘듦을 호소하는 모임이죠. 벌써 사백삼십일 번이나 모임이 이루어졌다고 하니 진짜 놀랍습니다. 운전시험 방해, 식사 방해, 식당 깽판치기 등 피해자들 썰을 들을수록 가관입니다. 그런데 말하기 무섭게 모임에 난입한 스폰지 녀석은 에어컨을 망가뜨리는 사고를 쳤고 이는 큰 화재로 이어집니다. 결국 징징이 집은 불타버렸으며 이로써 피해자들의 스폰지밥 혐오 스택은 또 추가되고 말았죠. 스폰지밥 없는 날의 시민들. 이번 경우는 규모가 거대합니다. 바로 스폰지밥이 없는 날로서 스폰지밥을 제외한 비키니시티 시민들이 전부 모여 따로 야유회를 가는 날인데요. 그곳에서는 스폰지밥 형상을 갖춘 거대 목상을 불태운 뒤 잿더미 위에서 신나게 발길질을 하며 스트레스를 풀고 온다고 합니다. 심지어 유일한 절친 뚱이까지 이 야유회에 참여했었으니 스폰지밥의 통수를 아주 단단히 쳤죠. 물론 즉석에서 뚱이 없는 날에 대한 아이디어가 나와 뚱이만 빼고 모두 놀러가 버리면서 업보를 치렀지만요. 같은 도시에 거주하는 시민들 모두가 나의 존재를 알고 나를 싫어한다니 생각만 해도 무섭습니다. 다섯 번째 유형, 팬클럽. 인어맨과 조개소년 팬클럽. 말 그대로 바닷속 영웅들의 팬클럽입니다. 클럽의 회장은 영화를 촬영 중이던 인어맨 조개소년 대역 배우를 섭외해 회원들과 만나게 하는 등 굉장히 열정적인 회장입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진심인 스뚱은 대역 배우를 사용해 제작된 영화는 가짜라며 반발하였으나 바로 쫓겨나고 말았습니다. 심지어 영화를 촬영하고 있다던 제작사는 진짜 인어맨과 조개소년에게 아무런 연락도 없이 진행하고 있었죠. 그래서 친구들은 영화를 직접 제작하기로 결정합니다. 대본도 정하고 배우도 섭외하고 스튜디오도 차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제작에 들어갑니다. 제작 과정에서는 많은 어려움과 사건들이 있었으며 무거운 책임을 맡은 감독 스폰지밥의 멘탈이 크게 터지기도 했었습니다만 가까스로 영화를 만드는데 성공합니다. 이후 집기리아를 영화관으로 만들고 팬클럽 회원들이 모여 영화를 시청하는데 세상에 이게 웬걸, 감히 영화라고 하기에도 아까운 수준이었죠. 러닝타임은 일 분 미만, 스토리는 조잡하게 만들어진 악당 해초맨을 인어맨이 처리하는 게 전부, 허접한 액션씬, 말 그대로 쓰레기 동영상에 불과했습니다. 영화를 보고 환호했던 회원들은 스폰지밥과 뚱이뿐이었고 인어맨과 조개소녀는 영화에 등장했다는 데에 큰 의미를 두어 기뻐했었죠. 아무래도 이 사태의 제일 큰 수혜자는 영화표 이백 장을 팔아 수익을 챙긴 집게 사장님이었네요. 해파리 사냥협회. 제목만 협회지 막상 보면 왕해삼 팬클럽이나 다를 바가 없습니다. 협회장은 왕해삼이라는 유명한 해파리 사냥꾼이며 그의 팬들을 보면 왕해삼의 인기가 어느 정도인지 가늠할 수 있습니다. 신을 바라보는 듯한 스폰지밥의 눈빛, 왕해삼의 말 한마디를 모두 적는 팬들, 마치 그의 노예를 자처한 듯 시키면 시키는 대로 다 하는 팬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인성은 썩 좋지 않은 회장님인데요. 겸손은 보이지 않는 거만한 태도와 말투는 물론 스폰지밥의 팬심을 하찮게 삼아 골탕을 먹였으니까요. 하지만 나중에는 어땠나요? 거대 해파리에게 죽을 수도 있는 위험한 상황에서 왕해삼은 리더의 자질을 갖추지 못한 겁쟁이에 불과했고 오히려 해파리를 물러가게 한 것은 스폰지밥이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왕해삼은 여전히 뻔뻔한 태도를 취합니다. 이로써 왕해삼이 밑바닥을 알게 된 꼬봉들은 그의 모자를 스폰지밥에게 씌워 영웅으로 인정하게 되죠. 그 후의 장면을 보면 스폰지밥은 가입비가 비싸서 협회에 가입하지 않았다고 했었는데요. 그런데 실제 영문판은 내용이 좀 다릅니다. 스폰지밥은 협회에 가입을 거절했고 왕해삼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해파리가 중요하다는 말을 합니다. 이에 뚱이는 너가 교훈을 얻어서 기쁘다며 맹목적인 영웅 숭배는 좋지 않다고 이야기하죠. 선탠에 미친 자들. 비키니시티에서 선탠을 가장 잘하는 녀석은 누구일까요? 바로 크레이그라는 바다사자입니다. 그는 선탠계의 꽃미남으로 많은 팬들을 거느리고 있습니다. 떠도는 말에 의하면 그의 선탠은 너무나 완벽해서 뼛속까지 환상적인 갈색으로 변했다고 하죠. 어느 날은 그의 선탠 파티가 열리는 날이었습니다. 분위기에 맞게 드레스 코드는 적절한 선탠이 이루어진 몸입니다. 만약 이 드레스 코드를 만족하지 못한다면 바로 쓰레기통에 처박히며 내년을 기약해야 하죠. 스폰지밥과 뚱이도 겨우 이 파티에 참가했는데요. 뚱이는 괜찮았으나 스폰지밥은 이전에 몸을 너무 태운 탓에 하얗게 표백이 되었고 이를 감추기 위해 카라멜 아이스크림으로 몸을 덮은 뒤 참가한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파티에 입장 후 신나게 춤을 추던 중 분장이 풀려 표백이 된 몸이 모두에게 노출되고 말았는데요. 그러나 뜻밖에도 크레이그는 표백된 피부를 보고 감탄했으며 선탠에 몸을 희생한 스폰지밥을 선탠 영웅으로 받듭니다. 이렇게 스폰지밥은 선탠계의 새로운 유행을 가져올 존재가 되었죠. 지금까지 총 다섯 개 유형으로 나누어 비키니시티에 있는 다양한 그룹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에 나오지 않은 것들은 무엇이 있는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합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